자, 얘기하니까 철개 준비하라네요. 잠깐만 들어가 있을게요, 저. 저희 지금 방송에서 잠깐 논쟁이 나왔는데 저기 살구님 혹시 탕수육 드실 때 탕수육 소스에 찍어 드세요?
네.
간장에 찍어 드세요?
탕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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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뭐요?
탕수육을 드실 때 탕수육 소스에 찍어 드세요? 간장에 찍어 드세요?
간장에 탕수육을 누가 찍어 먹어요?
알겠습니다. 저기 살구님 당분간 저한테 말 걸지 말아주세요. 저희 잠깐
아니, 무슨 소리예요?
간장에 안 찍어 드세요?
서비스 해야 될 것 같아요.
탕수육을 간장에 찍어 먹는다고요?
와, 잠깐만, 잠깐만,
어, 그 간장에다가 식초
어느 나라에서
잠깐만.
고추장 해가지고
먹는 거예요?
여기 여기 혹시 다들 탕 탕수육 먹을 때 그냥 드세요?
고춧가루 해가지고 찍어 먹지 않아요?
탕수육 소스에다가?
어. 당연하죠.
Oh my god! 저 저 당, 당분간 나가 있을게요. 저 여기 있을 수 없을 것 같아요.
미국식인가?
치킨쿤 진짜 나갔어. 아니 탕수육을 간장에 찍어 먹는다고요? 나 태어나서 처음 듣는 소린데 그거. 아니 그렇게 주는 곳이 없어. 맛있을 것 같긴 해. 뭔지 알 것 같아. 어떤 맛인지 알 것 같아. 아니 그러니까 탕수육 소스가 안 오고 그 간장이 온다고? 아 소스랑 간장이랑. 아 난 또.
보해야 이거 이상하다. 탕수육을 간장에 안 찍어 먹는데.
아니 나 충격인데? 그러니까 군만두 찍어 먹으라고 주는 거. 아니 근데 음, 완전 충격인데?
걍 소스 묻은 탕수육을 간장에 찍어먹는단 소리임. 고춧가루 첨가된 간장은 더 존맛탱임.
저 정정할게요. 뭔가 이제까지 삼십일 년 살면서 모든 걸 부정당한 것 같아.
아 근데 소스에 탕수육 넣어놓고 간장에 고춧가루 풀어서 찍어먹으면 단짠단짠임 리음.
아 그러니까 그게 뭔지는 알아. 그 군만두 찍어 먹는 초간장 맛있겠지. 아니 근데 난 살면서 그거를 그렇게 단 한 번도 어느 중국집을 가도 그거를 탕수육에 찍어 먹으세요라고 그걸 한 적이 없는데, 세상이 나를 속인 건가 아니면은 내가 세상을 속인 건가.
앞으론 탕수육에 간장이다 알았지.
아니 님들 뭐 단체로 그 거짓말하고 있는 거 아니야? 그거 아니야? 그 트루먼 쇼인가?
소스 마셔 먹자.
그거 아니야? 나 실은 살찐 거 아님? 님들 막 삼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나오고 나 비만인 거 아니야? 홍무새는 진짜 새였던 거임. <laughs> 채팅 다 부리로 치는 거였고. <laughs> 간장이라 다행이다. 차라리 간장이라 다행이다. 딴 거였으면 좀 놀라웠을 수도 있어. 막 된장 이런 거였다고 생각해봐. 나 진짜 <laughs> 방송 며칠 쉬어야 될 거야.
군만두가 서비스 올 때입니다.
약간 이급 충격인가? 시리얼 물에 말아 먹는 거? 그것도 생각보다 맛있는데. 호스팅 할게요. 헛소리 하지 말고. 수고.
Tomorrow.
나성님, 나성님,
아, 예, 안녕하세요 치킨쿤.
나성님 오늘 탕수육에 간장 찍어 드셨나요?
아, 저 장염 걸려가지고 뭐 못 먹어.
지옥철 주먹 한 면 쥐도 새도 모르게
알겠습니다.
나중에 한번 그렇게 먹어볼게.
암살 가능인데 점을 제시했다고.
아니 근데 아니 나 진짜 충격이라니까. 아직도 충격이야. 그게 생각해봐. 이제까지 내가 탕수육을 인생 살면서 꽤 많이 먹었을 거 아니야, 그지?
그쵸?
근데도 이제까지 한 번도 간장을 준 적이 없다는 게 너무 무서워. <laughs>
경험을 못 해보신 겁니다.
나중에 한번 해보시죠.
아니 뭐 단체로 나를 속여 먹으려는 것인가? 아니 그런 생각이 드네.
나성님 나중에 기회가 되신, 아니 혹시 라면 하나 다 드실 수 있나요, 나성님?
김도의 상자.
네.
그럼 나중에 라식 한번 추천해 드릴게요, 라식.
라식이요?
그게 뭐야?
아, 아니요, 선배님은 살짝 힘드실 것 같고 나성님이라면 아마 이해해 주실지도 몰라요.
아, 그거 아까 전에 나성이 역겹다고 그랬어.
아,
역, 뭐 어떤 거요?
아니야, 아무것도 아니야.
그 라면 빵 찍어 먹는 거요, 설마?
나성님 혹시 라면의 식빵은 혹시 많이 역겨우신가요?
라식이라길래 분해하는 그건 줄 알았잖아.
알겠어요. 저 나중에 탕수육에 간장은 찍어 드세요.
그러니까 나도.
아니,
죄송합니다.
근데 저거
라식이라서 죄송합니다.
아니, 아니 아니야.
그 간장 찍어 먹는데 나성이 방송에
역, 역겹다기보다
그것도 다 제 어릴 때 추억이었는데 스토리텔링이 다
아니
호호호.
되던 그런 거였는데 음.
그 역겹다기보다 이 그러니까 아니 이해
호호호.
아닙니다. 제, 제가 어릴 때 배고팠어도 그냥 참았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돼지가 됐겠죠, 그쵸? <laughs>
어, 나성 나쁘다!
콘텐츠 알바를 이 년 했는데 그때 앨범 그렇게
진짜 죄송합니다. 죄송.
호호.
무세형님 조용하시고.
으, 나성 너무 나쁘다.
아니 나 이해 이해된다고 말했는데 왜 그럴 수 있지?
어, 이해되는 거예요, 그러면은?
어?
저는 안 먹을 거예요.
그래서 먹, 먹, 먹는다는 거야, 벌써?
아, 안 먹을 거예요?
이상하다.
알았어요.
아침에는
아니 난 먹으면 죽는다니까?
그랬던 나성이.
농담이 아니라.
나중에 드세요, 나중에.
나중에 평생 먹을 일 없을 것 같은데 나는 먹으면 먹 먹으면 바로 배 아파.
아이, 아니, 안 죽어, 안 죽어. 괜찮아, 괜찮아.
안 돼.
아, 괜찮아, 괜찮아. 나중에 저 배 안 아플 때, 배 안 아플 때.
라면 스프가 되게 맛있었나 봐. 라면 국물이 맛있었나 봐.
음흠, 음흠.